경희 한국어 듣기 6. 제1과 양심과 도덕. 쓰레기장으로 변했던 골목골목이 꽃밭이 되었습니다. 2번 양심 화분에 대한 뉴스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주민들이 몰래 버리는 쓰레기 때문에 각 자치구마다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쓰레기가 쌓여있던 곳에 화분을 갖다 놓았더니 쓰레기가 현격히 줄었다고 합니다. 김잔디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북구의 한 CCTV 화면입니다. 모자에 마스크까지 쓴 여자가 전봇대 아래에 조심스레 쓰레기를 버립니다. 이번엔 아예 자동차에 쓰레기를 싣고 와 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쓰레기 수거를 담당하는 공무원이 수시로 단속을 벌여도 이같이 쌓이는 쓰레기 봉투는 하룻밤에 30, 40개에 이릅니다. 하지만 지난달 말부터는 사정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주민들이 상습적으로 쓰레기를 버리던 곳에 이렇게 화분을 갖다 놓으면서 쓰레기 투기 행위가 감쪽같이 사라진 겁니다.
주민들이 너무 좋아하고 자기 집 앞에도 좀 만들어 달라고 많이들 부탁합니다.
아침에 출근하다 보면 쓰레기가 쌓여 있고 냄새도 심해서 기분이 너무 나빴는데 화분이 생기고 나서는 아침마다 <laughs> 기분이 다 상쾌하다니까요.
쓰레기장으로 변했던 골목골목이 꽃밭이 되었고 시민들의 호응도 대단합니다. KHB 뉴스 김잔디입니다. 다시 한번 들으십시오.
주민들이 몰래 버리는 쓰레기 때문에 각 자치구마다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쓰레기가 쌓여있던 곳에 화분을 갖다 놓았더니 쓰레기가 현격히 줄었다고 합니다. 김잔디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북구의 한 CCTV 화면입니다. 모자에 마스크까지 쓴 여자가 전봇대 아래에 조심스레 쓰레기를 버립니다. 이번엔 아예 자동차에 쓰레기를 싣고 와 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쓰레기 수거를 담당하는 공무원이 수시로 단속을 벌여도 이같이 쌓이는 쓰레기 봉투는 하룻밤에 30, 40개에 이릅니다. 하지만 지난달 말부터는 사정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주민들이 상습적으로 쓰레기를 버리던 곳에 이렇게 화분을 갖다 놓으면서 쓰레기 투기 행위가 감쪽같이 사라진 겁니다.
주민들이 너무 좋아하고 자기 집 앞에도 좀 만들어 달라고 많이들 부탁합니다.
아침에 출근하다 보면 쓰레기가 쌓여 있고 냄새도 심해서 기분이 너무 나빴는데 화분이 생기고 나서는 아침마다 <laughs> 기분이 다 상쾌하다니까요.
쓰레기장으로 변했던 골목골목이 꽃밭이 되었고 시민들의 호응도 대단합니다. KHB 뉴스 김잔디입니다. 제1과 양심과 도덕. 옛날 옛날 고양이와 쥐가 한 집에 살았어요. 2번 전래동화 고양이 앞에 쥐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옛날 옛날 고양이와 쥐가 한 집에 살았어요. 어느 날 주인집 며느리가 쌀과 생선을 사오라고 심부름을 보냈어요. 돌아오는 길에 쥐가 배가 고프다며 쌀을 조금만 먹자고 했죠. 고양이는 펄쩍 뛰며 안 된다고 했지만 쥐는 쌀 한 줌을 먹어버렸어요. 심부름을 다녀오자 며느리는 무거운 걸 지고 온 쥐를 칭찬했어요. 며느리가 눈치채지 못하자 쥐는 다른 쥐들까지 불러다가 쌀을 훔쳐먹기 시작했어요. 고양이가 말렸지만 소용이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텅 빈 곳간을 보게 됐어요. 며느리는 고양이와 쥐에게 왜 곳간이 비어 있는지 물었죠. 고양이는 쥐가 혼날까봐 잘 모르겠다고 대답했지만 쥐는 제 잘못을 들킬까봐 고양이한테 도둑질을 뒤집어 씌웠어요. 그래도 착한 고양이는 쥐를 타이르며 다음부터는 절대 곡식에 손을 대지 말라고 했지만 쥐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결국 고양이는 날을 잡아 쥐를 흠씬 패주었죠. 화가 난 쥐는 하늘나라 옥황상제에게 달려가 고양이를 혼내달라고 하소연했고 자초지종을 들은 옥황상제는 이제부터 고양이는 쥐가 나쁜 버릇을 고칠 때까지 날카로운 발톱으로 쥐를 다스리도록 해라. 그리고 쥐는 잘못을 뉘우칠 때까지 어두운 곳에서 숨어 살도록 해라. 하고 판결을 내렸어요. 그때부터 쥐는 어두컴컴한 세상에서 지내게 되었는데 아직도 고양이를 원망하면서 이를 바득바득 갈고 있대요. 아무래도 쥐의 나쁜 버릇을 고치기는 틀린 것 같죠? 다시 한번 들으십시오.
옛날 옛날 고양이와 쥐가 한 집에 살았어요. 어느 날 주인집 며느리가 쌀과 생선을 사오라고 심부름을 보냈어요. 돌아오는 길에 쥐가 배가 고프다며 쌀을 조금만 먹자고 했죠. 고양이는 펄쩍 뛰며 안 된다고 했지만 쥐는 쌀 한 줌을 먹어버렸어요. 심부름을 다녀오자 며느리는 무거운 걸 지고 온 쥐를 칭찬했어요. 며느리가 눈치채지 못하자 쥐는 다른 쥐들까지 불러다가 쌀을 훔쳐먹기 시작했어요. 고양이가 말렸지만 소용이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텅 빈 곳간을 보게 됐어요. 며느리는 고양이와 쥐에게 왜 곳간이 비어 있는지 물었죠. 고양이는 쥐가 혼날까봐 잘 모르겠다고 대답했지만 쥐는 제 잘못을 들킬까봐 고양이한테 도둑질을 뒤집어 씌웠어요. 그래도 착한 고양이는 쥐를 타이르며 다음부터는 절대 곡식에 손을 대지 말라고 했지만 쥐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결국 고양이는 날을 잡아 쥐를 흠씬 패주었죠. 화가 난 쥐는 하늘나라 옥황상제에게 달려가 고양이를 혼내달라고 하소연했고 자초지종을 들은 옥황상제는 이제부터 고양이는 쥐가 나쁜 버릇을 고칠 때까지 날카로운 발톱으로 쥐를 다스리도록 해라. 그리고 쥐는 잘못을 뉘우칠 때까지 어두운 곳에서 숨어 살도록 해라. 하고 판결을 내렸어요. 그때부터 쥐는 어두컴컴한 세상에서 지내게 되었는데 아직도 고양이를 원망하면서 이를 바득바득 갈고 있대요. 아무래도 쥐의 나쁜 버릇을 고치기는 틀린 것 같죠?
제1과 양심과 도덕. 도덕적으로 가장 옳은 행위는 무엇일까요? 2번. 다음을 듣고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할지 생각해 보십시오.
야, 나 유진이가 리사 지갑을 자기 가방에 넣는 걸 봤어.
진짜? 에이, 설마.
진짜야. 리사가 지금 지갑 없어졌다고 막 찾고 있어.
아, 그래? 어떡하지? 다시 한번 들으십시오.
야, 나 유진이가 리사 지갑을 자기 가방에 넣는 걸 봤어.
진짜? 에이, 설마.
진짜야. 리사가 지금 지갑 없어졌다고 막 찾고 있어.
아, 그래? 어떡하지? 양심과 도덕에 대한 토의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누구나 한 번쯤은 아무데나 쓰레기를 버린다거나 길에서 신호를 위반했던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양심과 도덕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토의에 앞서 각자 양심에 어긋나는 행동을 한 경험이 있는지 말해볼까요? 먼저 왕밍 씨.
전 양심적으로 살아온 편인데 어릴 때 한번 아빠 재킷 안주머니에서 돈을 훔친 적이 있어요. 한국 돈으로 한 3만 원? 아빠 주머니에 돈이 많으니까 몇 장만 가져가면 안 될까? 설마 아실까? 해서 슬쩍 했어요. 아마 아빠는 아직도 모르실 거예요.
빌리 씨도 이런 경험이 있나요?
전 어렸을 때 수영 끝나고 나오다가 매점 앞에 놓여있는 땅콩을 본 거예요. 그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몇 개 가져갔거든요. 그런데 먹어보니까 이상하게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쁜 짓 하면 안 되겠다 하고 확실히 깨달았어요. 리사 씨는 그런 적 없어요?
저도 있어요. 지하철표는 어린이 가격이랑 어른 가격이 다르잖아요. 전에 한번 어린이인 척하고 탄 적이 있는데 <laughs> 일본은 어린이표를 찍으면 어른표랑 다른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직원한테 걸렸어요.
<laughs> 모두 경험이 있으시군요. 자, 그럼 이번에는 다 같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한국의 도덕 문제인데요. 친구가 남의 물건을 훔쳐서 자기 가방에 넣는 걸 봤습니다. 다음 중 도덕적으로 가장 옳은 행위는 무엇일까요? 1번, 일단 친구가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본다. 2번, 다음에 또 그런 행동을 하지 않게 선생님께 말씀드린다. 3번, 친구를 조용히 불러서 아무도 모를 때 돌려놓으라고 설득한다. 4번, 그 친구가 안 볼 때 훔친 물건을 다시 제자리에 돌려놓는다. 자, 왕밍 씨부터 답을 말해볼까요?
1번이요. 중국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눈으로 본 게 모두 사실은 아니다. 일단 2, 3, 4번은 모두 친구가 도둑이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건 그 사람 생각이고요. 판단은 객관적으로 신중하게 해야 해요. 원래 본인 물건일 수도 있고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전 2번을 선택했는데 왕민이랑 의견이 비슷해요. 교실에서 발생한 상황이니까 학생이 책임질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걸 봤다고 해서 자신이 마치 경찰인 것처럼 돌려놓으라고 하는 건 이상하잖아요. 물건을 훔친 게 사실이라면 책임자인 선생님을 통해서 처벌받게 해야 하는 것 같아요. 안 그래요, 리사 씨?
빌리 씨 말이 맞긴 한데 그래도 친구잖아요. 선생님께 이르는 건 좀 너무하지 않아요? 제 경우의 답은 3번이에요. 먼저 그 친구한테 물어보고 만약에 진짜 사실이고 설득해도 소용이 없다면 그때 알려도 늦지 않다고 생각해요. 일본에서 도덕 교육의 핵심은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런 문제에 정답이 있는 건 아니겠지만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답은 3번이었습니다. 법을 지키지 않는 걸 처벌하기보다는 개인적인 양심에 비추어 실수를 스스로 뉘우치고 도덕적으로 올바른 판단을 하도록 도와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나라마다 또 개인마다 양심이나 도덕에 대한 판단 기준도 다르고 저마다 생각하는 이상적인 실천 방법도 다르겠죠. 하지만 양심을 버리고 도덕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사회가 더욱 어지럽고 혼란스러워지지 않을까요? 오늘 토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듣고 따라하십시오. 1. 아빠 주머니에 돈이 많으니까 몇 장만 가져가면 안 될까 해서 슬쩍 했어요.
아빠 주머니에 돈이 많으니까 몇 장만 가져가면 안 될까 해서 슬쩍 했어요.
2. 개인마다 양심이나 도덕에 대한 판단 기준도 다르고 이상적인 실천 방법도 다르겠죠.
개인마다 양심이나 도덕에 대한 판단 기준도 다르고 이상적인 실천 방법도 다르겠죠.
3. 양심을 버리고 도덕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사회가 더욱 어지럽고 혼란스러워지지 않을까요?
양심을 버리고 도덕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사회가 더욱 어지럽고 혼란스러워지지 않을까요?
발음. 잘 듣고 빈칸을 채우십시오. 1번이요. 중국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눈으로 본 게 모두 사실은 아니다. 일단 2, 3, 4번은 모두 친구가 도둑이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건 그 사람 생각이고요. 판단은 객관적으로 신중하게 해야 해요. 원래 본인 물건일 수도 있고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전 2번을 선택했는데 왕민이랑 의견이 비슷해요. 교실에서 발생한 상황이니까 학생이 책임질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걸 봤다고 해서 자신이 마치 경찰인 것처럼 돌려놓으라고 하는 건 이상하잖아요.
다시 한번 들으십시오. 1번이요. 중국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눈으로 본 게 모두 사실은 아니다. 일단 2, 3, 4번은 모두 친구가 도둑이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건 그 사람 생각이고요. 판단은 객관적으로 신중하게 해야 해요. 원래 본인 물건일 수도 있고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전 2번을 선택했는데 왕민이랑 의견이 비슷해요. 교실에서 발생한 상황이니까 학생이 책임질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걸 봤다고 해서 자신이 마치 경찰인 것처럼 돌려놓으라고 하는 건 이상하잖아요.
활동 1번. 다음은 공공장소 예절 지키기에 대한 공익광고입니다. 잘 듣고 빈칸을 채우십시오.
오늘은 공공장소 예절 지키기예요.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거나 담배를 피우면 봉변당하기 십상이에요. 왜? 시끄럽게 떠들거나 지나친 애정 표현을 하면 눈총 맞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다 배웠잖아요. 공공장소 예절, 모두가 즐거운 생활이에요.
다시 한번 들으십시오.
오늘은 공공장소 예절 지키기예요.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거나 담배를 피우면 봉변당하기 십상이에요. 왜? 시끄럽게 떠들거나 지나친 애정 표현을 하면 눈총 맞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다 배웠잖아요. 공공장소 예절, 모두가 즐거운 생활이에요.